이런 것이 부족하게 되면 그 안에 다툼이 일어나게 돼요. 그 안에 혼란이 일어나게 돼요. 그 안에 악한 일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세워나가는 데 있어서 주님께서 이 거룩한 몸을 만들어가는데 이 일이 우리 안에서 제대로 된 주님 앞에서 자기 자신 그리고 상대방에 대한 이런 용납하고 기다리고 하는 그런 것이 없게 되면 문제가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 안의 교제에서 우리가 가져야 될 중요한 것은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는 거예요. 저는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이 이러한 것을 배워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구역 리더들이 아마 이 일들을 먼저 감당하실 거예요. 사실 여러분, 구역 리더들, 우리 구역 여러분들을 위해서 참 많은 헌신들을 합니다. 수고합니다. 미리 나와서 공부해야 되죠. 일일이 연락해야 되죠. 때로는 이렇게 저렇게 다 받아지고 하면 보통 힘든 일들이 아니에요. 근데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구역 리더니까 당연히 그렇게 해야지. 근데 그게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떤 것을 마음에 불러일으켜야 되냐면, 아, 저 모습을 보면서 나도 그렇게 해야 되겠다. 나도 그 길을 걸어가야 되겠다 라고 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일어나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중요한 마음가짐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런 은혜의 마음을 주실 때 우리 공동체가 믿음 안에서 더욱더 경건하고 단단하게 서가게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서 즐거움과 행복함과 기쁨과 나눔, 이런 어떤 행복한 공동체, 그런 것 못지않게 우리가 서로에 대해서 용납하고 용인하고 그리고 그것을 깊게 받아들일 수 있는 넉넉한 사랑의 마음이 있는 그런 힘 있는 견고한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좋은 것을 추구하고 행복한 것을 막 추구하고 해나갈 때 거기에는 큰 단점이 있어요. 어떤 것이 있냐면요, 뿌리가 깊게 내리지 못하면 한순간에 그것이 무너져요. 제가 이민교회에서 진짜 아이러니한 것을 참 많이 보았는데요. 이민교회는 이 사람들이 한국에서 신앙생활을 해서 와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많은 경우에는, 많은 경우는 아니겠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한국에서 전혀 신앙생활도 하지도 않았는데 미국 와서 한국 사람을 만나야 되니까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들도 많아요. 근데 이 이민교회는 어떤 특징들이 있냐면요, 교회가 모일 때도 막 모여요. 근데 사라질 때도 한순간에 사라져버려요. 제가 있을 때 시카고의 한 교회는 그 교회가 한 1,000명이 넘어가는 교회였어요. 그런데 교회 문제가 생겼는데 교회가 1,000명 되는 교회가 그냥 싹, 너무너무 충격적인 얘기죠. 왜 그럴까요? 서로 좋고 이럴 때는 좋은 거예요. 그런데 교회가 항상 그렇게 했어요. 여러 가지 일들에 보면 용납하고 관용해야 될 때가 있는데 뿌리가 없으니까 그냥 한순간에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의 깊은 뿌리는, 그 공동체가 견고하게 서 있는 뿌리는 거기에 있는 거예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지진 때문에 건축을 할 때 어떻게 해요? 지진 공법을 하잖아요. 깊게 잘 세우잖아요. 지진 나도 흔들리지 않잖아요. 근데 겉으로 막 번듯하게 세워도 그거 없이 딱 해놓으면 어떻게 돼요? 조금에 되면 그냥 전체가 확 무너져 버리는 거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가져야 될 이 중요한 마음 자세는 우리 공동체를 견고하게 세우는 중요한 방법이 여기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저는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에게 이 배직과 같은 이런 은혜를 여러분들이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공동체가 더욱더 믿음 가운데서 든든하게 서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마지막 에베소서 4장 3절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네, 오늘 이것이 설교의 마지막 결론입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힘써 지키라. 이것이 교제의 목적입니다. 교제하는 것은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우리가 힘써 지켜나가는 과정이에요. 여러분, 이 공동체 안에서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같이 기도 제목을 나누고 부탁하고, 기쁨과 즐거움이 있을 때 함께 즐거워하고, 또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용납하고 관용하면서 여러분들이 이 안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이 신앙 교제와 공동체의 만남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이 설익은 그러한 신앙의 모습이 아니라 무르익은 사람, 하나님 앞에서 성숙한 사람, 여러분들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귀한 한 분 한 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찬양.